안녕하세요. 베란다 농부입니다. 오늘 상품들은 모두 분갈이가 되어 있는 상태의 아이들이고요. 여름 분갈이는 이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대로 키우시거나 이제 가을 되면 시원할 때 9월, 10월에 분갈이 하실 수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사이즈는 up up 커졌습니다. 이렇게 이번 첫 번째 상품은 이렇게 대품입니다. 손바닥 보시면 이렇게 크죠? 이렇게 와우예요. 와우, 이렇게 예쁘게 옆에 피어 있는데요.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 더위에도 이렇게 예쁘게 꽃이 폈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와우. 이렇게 프릴감이 굉장히 커지는 아이예요. 사이즈 좋으니까 와우 추천드리고 싶네요. 꽃대도 이렇게 안쪽에도 꽃대 있습니다. 진아가 꽃을 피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와, 예쁘죠? 진아. 이렇게 무더기를 피면 참 예쁜 아이예요. 프릴감도 색감도 너무너무 예쁜 진아입니다. 몸은 이렇게 두 아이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생겼습니다. 요 안쪽에 새순이 두 개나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진아입니다. 진아. 세 번째 상품은 오데사에서 온 선물. 이렇게 빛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노란색에 핑크 이런 얼굴을 가진 아이고요. 순하고 이렇게 새순도 잘 올려주는 그런 아이예요. 이 판매 상품은 이 두 아이입니다. 이렇게 요 아이랑 요 아이 랜덤으로 갑니다. 사이즈 굉장히 크고 좋아요. 이렇게 손 보시면 손바닥보다 길죠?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 에스더가 꽃이 폈습니다. 이렇게 에스더가 꽃이 펴서 판매 영상에 올려봅니다. 이렇게 한 두세 촉이 같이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분리를 안 해가지고 한 두세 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에스더, 그리고 문나인스, 이렇게 문나인스도 이렇게 새순들이 많이 지금 아래쪽에 올라오고 있어요. 문나인스 이런 아이, 그러니까 꽃이 다발로 피는 아이 중에는 이 문나인스도 한몫하는 아이랍니다. 그리고 할리퀸 레이스, 이렇게 보시면 너무너무 예쁘죠? 보라가 진짜 인기 있는 아이고, 이렇게 할리퀸 레이스 이 아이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애니꽃은 이렇게 조금 그 진화랑 비슷해 보이지만 이렇게 단아하게 무더기로 피는 아이예요. 위쪽은 흰색, 아래쪽은 이렇게 보라색, 아주 화려한 아이랍니다. 수형도 이렇게 생겼어요. 구스 에그가 또 꽃이 폈더라고요. 얘는 제가 삽목한 아이인 것 같고요. 이렇게 꽃이 마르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따버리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구스 에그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이런 정도 이렇게 여러 촉이 심어져 있습니다. 색상이 이렇습니다. 이제 꽃이 피는 중이고요. 아래쪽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아래쪽에 이런 색감이 와 다크하니까 더 예쁘죠. 안쪽까지 이렇게. 그리고 수형 사이즈는 작은 아이, 완전 작은 아이는 아니고요. 손바닥만한 길이죠. 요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수형 이렇게 전체 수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룰레 체리가 또 꽃을 피는 아이가 눈에 띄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꽃이 타고 올라오면 눈에 띄잖아요. 룰레 체리가 지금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오늘 보니까 이렇게 색깔 아시죠? 흰색에 끝에만 체리 색깔 수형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 그리고 포세이돈이 빠지면 아쉽잖아요. 요 포세이돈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앙크루누아도 이렇게 꽃대 아래쪽에 지금 올리고 있네요. 꽃대가 지금 아래쪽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이즈 이렇게 생겼어요. UA 카시오페아 수형 아주 좋고요. 분갈이 다 완료된 상품입니다. 이제 분갈이 완료됐으니까 여름 나시고 이렇게 꽃대가 아래쪽에 자리 다 잡아서 분갈이해서 자리 잡았기 때문에 꽃대가 제대로 올리고 있거든요. UA 카시오페아 사이즈는 이렇게 손바닥보다 더 크죠. 이렇게 손목까지도 더 깁니다. 이렇게 요 다복한 카시오페아 예뻐요. 완전 초대품 아프로디테입니다. 완전 분갈이 된 상태고 여름 분갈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요 안에 꽃대가 엄청 보이시죠? 완전 초대품입니다. 이거 10호분이고요. 요렇게 사이즈 요 한쪽만 해도 요렇게 깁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깁니다. 완전 초대품입니다. 원하고 원할 것이다. 1303. 이렇게 수형도 좋고요. 분갈이 완전 완료된 상품입니다. 적응 다 했고요. 이렇게 이 아이 가져다가 꼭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이렇게 긴 잎장, 크고 긴 잎장입니다. 엄청 크죠? 얘는 엔젤키스입니다. 한 두세 포기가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엔젤키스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아주 바글바글. 9호분에서 제가 분갈이를 이제 다 해놨거든요. 이렇게 엄청 숱이 많은 엔젤키스 병아리입니다. GM 병아리. 이렇게 더운 때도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네요. 꽃도 다글다글. 잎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쪽 이렇게 한 뼘 요 정도 되는 잎장. 그리고 안쪽에 새순도 많이 나오고 있죠. 2238 진저헤드입니다. 요 안에 꽃대 많이 보이시죠? 새순도 많고 수형 자체가 좋아요. 얘는 이렇게 좋은 수형을 원하시면 요 아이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생겨야 꽃대도 잘 올라오고 무더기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수형이거든요. 그래서 진저헤드도 추천드리고, 크레이지 대품입니다. 이렇게 진짜 사이즈 크죠? 이렇게 크레이지 대품. 여름에는 꽃대보다는 이제 너무 꽃 많이 피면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꽃대도 막 두세 개씩 오르면 제일 예쁜 아이 하나 남겨두시고 좀 잘라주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이런 아이들도 뭐 삽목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분갈이 다 완료된 상태예요. 이 아이도 분갈이 다 완료된 상태랍니다. 2422 이 아이 상태 이렇습니다. 다음 주 배송이 뭐 날이 그렇게 덥지 않고 비가 오긴 하지만 저희는 어차피 스티로폴 박스에 가기 때문에 전혀 이상 없습니다. 배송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얘도 분갈이 다 완료된 상품입니다. UAE 요정의 숲. 이렇게 겹꽃이에요. 얘 겹꽃 좀 특이하죠. 겹꽃이면서 요정의 숲 많이 팔지 않는 그런 흔한 아이 아니고 좀 신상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처음 팔기 시작해가지고 신상. 얘는 DS 만화경이에요. 만화경. DS 칼리도스코프예요. 만화경이라고 하는. 근데 얘 정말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수형도 완전 고봉밥이죠. 이 아이 완전 추천, 추천, 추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색감이. 이렇게 색감이 예쁜 아이도 많지 않고 모양도 조금 다르게 피는 것 같아요. 이 만화경이 조금 이런 그 환타지 아이들 이렇게 색깔이 막 섞여서 나오는 아이를 환타지라고 하는데 환타지 중에서도 조금 얼굴이 예쁜 것 같습니다. 핑크랑 빨강 이런 게 너무너무 예쁘게 들어와요. 빛하고 상관없이도 이렇게. 그리고 수영 꽃대 엄청 이제 여름이라서 이렇게 한 번씩 마르는 꽃대도 있긴 하지만 꽃대도 많이 올라오고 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